자꾸 두드러기가 설 익은 거라도 두드러기 날 수 있어?
두드러기 난 게. 음. 나오지.
이거 놔둘 때 깊숙이 놔줘.
응. 어이구. 어, 마우스? 응, 아빠 마우스 줄게. 자. 응. 아이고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다시 해봐, 조니. 여기 올라봐. 그렇지. 자동차, 어이구, 옳지. 올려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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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올려. 어이구, 밑에 올렸어. 밑에 놨어. 이 층에도 가나. 여기 다시 올려봐. 아, 지, 지, 끝났어? 아, 그건 안 돼, 전화. 그건 안 되고, 이 자동차밖에 안 돼.
우리 애기 집중력도 낮고 있잖아. 막 이렇게 툭툭하진 않아.
전화, 그, 그거 말고, 그거밖에 안 되는 게, 이거밖에 안 돼. 바퀴가 이게 달려서 다시 해보자.
다른 애들 막 진작에 공 넣고 이러던.
자. 어, 어, 그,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. 요걸로 해야 돼. 자, 다시 여기 놔봐. 그렇지. 그렇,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요렇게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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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어, 아, 끝. 오케이, 끝.
그냥 버려두면.
응? 응? 그 뭐야? 그 뭔데? 응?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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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계속 가자, 계속 가자, 계속 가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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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이구야, 이제 주원이 이제 엄청 잘 걷는다. 야, 어이구, 개구리 점프. 응, 어, 응? 전 계속 서 있는 거 봐. 야, 저 완전히 뭐 전화 완전 서 있는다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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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한테 오는 거야? 아빠한테 오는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디, 어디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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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전이 운동장 돌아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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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운동장 도는 거야? 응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왜 이렇게 잘 걸어, 조니? 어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조아, 너 진짜 지금 계속 이제까지 안 넘어졌어. 주원이, 코끼리 오토바이 타자. 응? 주원아, 코끼리 오토바이 타자. 응? 응. 부릉부릉. 주원, 어이구. 어. 주원이 코끼리 오토바이 타자. 가자. 꽉 잡아. 꽉 잡아. 가자. 가자. 꽉 잡아. 오, 주원이 코끼리 오토바이. 옳지. 주원이 코끼리 오토바이. 레르레르레르레 레르레르레. 음. 에? 옳지. 부릉부릉.
에헤. 치키. 치키. 에가.
그렇구나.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또 우리 많은 분들 오셨는데, 야, 그럼요, 벤참님, 저기 별표 다 가본 거예요. 제가 수시로 손님 모시고 다니는 식당이라든지 호텔이라든지 이런 곳들을, 예, 지도에다가 마킹을 해놔야지 찾아다니기 좋으니까 다 별풍선을 전부 다 마킹해 놓은 거고요.
아?
그 사이에 우리 또 오경희님 오셨고요. 어디 보자. 채팅창 밀린 거 조금 인사 좀 드릴게요. 아, 박선우님, 똘리도 말고 똘레도라고 하시면 되고요.
주하나.
네, 대박이네.
주하나.
아, 너무 좋다. 네, 워낙 익숙해서 어딘가. 그리고.